자, 이번에는 저희 프로그램에서 피해갈 수 없는 공무원의 찐 속 얘기가 아닌가 싶어요.
아, 그럼요. 예, 예.
그리고 사실은 친한 친구들끼리도 이게 돈 얘기 특히 <laughs> 어, <laughs> 그렇잖아요.
돈 얘기. 네, 맞아요.
실제로 이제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너무 몰라요. 너무 모르고, 그리고 실제로 두 분은 좀 알았어?
아, 맞아요.
어느 정도 좀 알고 시작했어요? 좀 알고 시작했어요?
자세하게는 몰랐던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뭐 도 뭐 그렇죠?
저도 뭐 <laughs>
어, 그래요. 이번에는 서울시부터 먼저 가죠.
네.
실제로 이제 공무원들 월급이 어떻게 구성되고, 제가 지난번에 시즌 원 한번 진행해 보니까 뛰어가는 것도 <laughs> 엄청 많더라고.
아, 떼가는 거.
그죠?
음.
어, 그죠? 자, 그래서 항목별로 한번 보시죠, 같이. 네. 일단 맨 위에 있는 게 본봉. 본봉은 다 알아, 나도. 그 다음에 정근수당.
네.
정근수당은
요건 이제 일 년 차부터 나오는 거고요.
어, 만 일 년.
일월이랑, 네, 만 일 년.
음, 음.
그래서 그 전엔 안 나오고 일월이랑 칠월에 두 번 받는 것 같고, 그다음에 연차가 높으면은 이게 정부수당도 올라간다고 말은 들었는데 실제로 올라갔을 때 얼마 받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예전에도 얘기 들어보니까 이거는 진짜 다 있더라고. 직렬별로. 네, 모든 직렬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초과근무수당은 이거는 시간외.
네, 시간외 근무.
어, 요번 달에 요 정도 시간에 근무를 했으면 평소 때보다 시간에 근무를 좀 더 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이때가 제일 많이 한 거예요.
아, 아,
네, 네.
아, 이게 많이 한 달이야?
부서 이동하기 전달이어가지고 인수인계도 준비하고 할 게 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때는 좀 많이 한 달 기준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그럼 가족수당은? 근데 가족수당은 내가 알기로는 어, 아니, 결혼했어?
부모님이 만 육십 세,
아,
아,
육십일 세가 넘으시면은 그때 받을 수 있어요.
아, 아, 아. 어, 그 다음에 특수직무수당은?
주민센터에 있을 때는 특수직무수당을 받을 수 있어요. 요거는 네.
아,
아, 구청 단위는 아니고?
네. 구청에 있을 때는 다른 수당이 나오는데 이게 이름이 달라요. 대민활동비가 있잖아요. 요 대민활동비는 구청에서 받고 특수직무수당은 주민센터에서 받고.
아, 그게 있고. 아, 그럼 비상근무수당은?
네. 사실 이게 <laughs> 정확히
갑자기 불려나간 거야?
제설인가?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왜 받았는지.
<laughs> 제설.
아, 네, 제설.
<laughs> 제설도 있어서 아마 제설일 것 같기도 하고, 네.
어,
아니, 근데 나는 제자들 얘기 들으면서 그 생각은 했어. 눈 오고 그러면 나는 그건 경찰들이나 소방대원들이 치우거나 그러는 줄 알았는데, 어, 근데 봤더니 어, 서울시 공무원이랑 경기도 공무원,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그럼요.
어, 일반인들 공무원들이 나와서 그것도 다 처리해 주더라고.
아, 예.
그리고 민원도 막 거기다 넣는다며.
네. 네.
전화하고.
주민센터로 전화하고 치워달라, 뭐 염화칼슘 달라.
<laughs> 고생이 많어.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치워달라.
<laughs> 어.
네.
그 다음에 명절 휴가비. 아, 요거는 명절 때
네.
어, 많이 나온다.
건가 보다.
네, 요건 이제
음,
어, 명절.
일월이어가지고 이제 명절 휴가비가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이것도 일 년에 두 번.
네.
어, 설이랑 추석.
설이랑 추석이랑. 네.
오케이.
어, 그렇게 백만 원 정도가 설 추석에 한 번씩 나오는 거예요?
네.
오.
음.
그래서 이때는 좀 풍족하게 <laughs> 명절 때.
아, 네네네. 음.
<laughs> 그 다음에 직급보조비는?
요거는 다 주는 것 같아요. 공무원이면 다 주는데 이게
어.
그러면 이게 금액이 변하는 것도 아니고?
네, 항상 똑같더라고요.
직급을 보조한다?
어, 어. 그 다음에 공제 내역. 기여금은 이게 그거지.
네, 행정공제, 네.
공무원 연금. 공무원 연금.
음, 연금, 네네네.
네.
음.
그리고 행정공제는?
퇴직할 때 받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까지 넣을 수 있고 그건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퇴직을 하면은 퇴직금처럼 받든지 아니면은 연금처럼 받든지 선택할
어.
음, 음.
수 있어요.
그러면은 공무원 연금이랑 행정공제랑 나중에 연금 형태로 받을 때는 두 개가 합쳐져서 나오는 개념인가?
네. 네. 같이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럼 행정공제 이것도 약간 적금 같은 개념인가?
네.
넣으면은 이게 아무래도 어, 어, 이제 어, 어,
맞아요. 적금 느낌. 맞아요, 맞아요.
중간에 깰 수 있어요?
깰 수 있는데 깨, 깨면은 이제 뭐 이자라든지 이런
아,
어, 맞아,
거는데
토해내야
맞아.
어, 손해를 보니까.
되는구나.
네, 그래서 퇴직할 때까지 묻어뒀다가 퇴직할 때 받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 금액은 내가 중간에 높이거나 낮추거나 이런 변경도 가능하고.
네, 높이거나 낮추거나 할 수 있고, 네, 더 넣을 수도
음.
근데 한 달에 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하다고요?
있고, 네.
아.
근데 그렇게 넣는 사람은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없지.
네, 백오십만 원은.
<laughs> 누구 코에 붙여?
네.
그러면 우리 경기도로 한번 가볼까요? <laughs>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여러 가지 수당들이 지방자치단체 경제자립도랑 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서울시가 제일 많이 받는다고 <laughs> 보통 알려져 있는데 경기도 보니까 또 달라.
음,
맞아요. 음.
어, 이제는 그 대세가 경기도로 넘어갔나 봐. 어? 어, 그래서 보죠. 본봉은 뭐 알겠고, 그 다음에 성과상여금. 어, 이거 성과상여금 큰데? 금액이? 어, 이것 때문에 전체적인 차이가 났네, 보니까.
그쵸, 예. 이게 일 년에 한 번씩 받는 거니까.
아, 일 년에 한 번? 어, 그러면 이게 언제
예.
이거 이백구십만 원이네, 거의, 그죠?
나와요?
이게 아마 오월 급여였겠다.
네.
어,
예, 예, 예.
음, 음.
다 이렇게 받는 거예요?
급에 따라서 달라요.
급?
그래서 뭐 S급, A 단계, 그다음에 B, S, A, B, 예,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제 저는 좋게 잘 받아가지고
아, 그럼 삼 단계?
어.
가장 높은 예, S 등급을 받아서
아, 그럼 이게 제일 높은 등급이야? 오!
아, 예.
<laughs>
어떻게 하면 S등급 받아?
맞아요. 어때, 뭐, 그, 그러니까 이 기준이 뭐예요?
어떻게 하면 받는 거야? 열심히 하면? <laughs> 열심히 하면 받아?
<laughs>
열심히 하면
어, 열심히? 어,
누가
네, 열심히 해서
한심이 열 개면 되나?
평가하는 거지, 누가?
행정복지센터에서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가장 높으신 분이 이제 동장님이 평가를 해주셨던 거죠.
아. 아.
아, 그럼 이제 등급 간의 금액 차이도 있겠네?
나죠. 예.
오, 오, 열심히 사는구나.
얼, 얼마나 나나요? 그러니까.
<laughs> 정확한 액수는 제가 잘 기억을 못 하는데 생각보다 차이도 많이 나고.
<laughs> 음, 그래? 그러면은 서울시는?
음.
서울시도 똑같아요.
서울시도 똑같아?
네, S, A, B 있어요.
아, 이렇게 세 등급?
네.
어, 그러면 어, 자기도 얼마 받았는지 얘기 좀 해줘.
저는 <laughs>
몇 등급 받았어?
아, 전 이번에 S까지는 아니고 A, 네, A
어,
아.
받았고요.
그 다음에 특수직무수당은 뭐 아까랑 똑같은 걸 거고, 그 다음에 시간외 근무수당도 그러니까 어, 어, 표현만 다르네.
이게 초과 근무 수당인 거죠. 맞아요, 맞아요.
서울시는
아.
네네.
초과였고, 그 다음에 경기도는 시간외고,
네네.
제가 아는 제자가 국가직 구급으로 들어갔는데 얘가 이제 화나는 게 뭐냐 이렇게 얘기했더니만 지방직은 아직 초과근무 수당 이걸 받기 위해서 마우스를 움직일 필요가 없는데 국가직은 마우스를 움직이고 있어야 된대요.
아, 마우스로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마우스를 계속, 그러니까 실제로 일을 하는지.
아,
예. 어, 이거 진짠가? 그래서 아직 지방직은 그 마우스를 아직 움직이고 있어야 될 필요는 없는 거죠.
마우스 얘기는 처음 들어보네.
네.
어, 그래요?
초과 근무가 꼭 사무실에서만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쵸.
네. 그럼 어떻게 이걸 찍나요?
밖에서 외근할 수도 있고, 보통 이제 지문으로 해요. 마우스 얘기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어, 저 국가직 구급, 아, 그냥 얘기해도 되겠지?
네.
아, 국가직 구급 이제 제자 하나 있는데요.
아,
아, 마우스를 움직이고 있어야 된대. 그래서 아, 지방직 갈 걸. 왜 그랬더니 막 국가직은 지금 마우스를 움직여야 돼. 그래서 아, 그 차이가 있나 했었는데.
그 다음에 그 직급보조비는 아까랑 똑같고, 그 다음에 대민활동비.
지금 제가 하는 일이 아마 민원을 이제 담당을 하는 그런 것 때문에 혹시 받는 게 아닌가라고 제가 추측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 비용 같은 경우는.
음, 네. 그 다음에 기여금은 똑같이 공무원 연금.
그쵸, 연금이죠.
그 다음에 대한공제회비는
서울시 쪽에서 말씀하셨던 행정공제랑 똑같은 걸 거예요.
아,
아, 똑같은 거. 이름만 명칭만 서로 다르고, 보니까 금액도 비슷하네.
예, 맞아요. 명칭만 다른.
네, 만 원 더
그쵸.
네, 금액도
내고 계신 거네, 그럼.
예, 만 원
비슷해.
예, 예.
더 내면 조금 더 좋다고 하던데요.
아, 그래요?
이게 다르대요.
어, 근데 아까 이게 아까 왜냐면 아까 백오십만 원까지라
예, 예.
예, 예,
그랬으니까
그쵸, 그쵸, 그쵸.
예.
이게 십만 원이랑 십일만 원이랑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얼마든지 어, 이동하니까.
아, 그래요?
예.
<laughs> 몰랐던 거 배운 거야?
<laughs> 꿀팁, 꿀팁.
<laughs> 좋아, 좋아. 그 다음에 그 공무원 노조조합비는 노조에다가 내는 거.
그쵸. 이제 이거는 이제 노조 가입비가 이제 만 원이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나가는 거기 때문에 요건 사실 선택 사항이에요.
어.
그래서
음. 그 다음에 이제 주차비야 뭐 차를 가져갔으니까.
맞아요.
아, 전 이게 진짜 치사하다고 생각했어요.
귀여운
오천 원? 오천 원을 굳이?
어 주차 공간이 부,
예. 그러니까 주차비를.
아, 서울시는?
부족하니까.
서울시도 차 갖고 오면 주차비 내야 돼?
구청에서 일하면 차를 못 갖고 와요. 주차 공간이
아,
어, 어.
없어가지고, 네.
아, 그냥 안 돼, 이렇게 한 거구나.
아,
네, 일반 직원들은 거의 못 갖고.
어. 그럼 행정복지센터에 있을 땐?
거기는 이제 상황마다 좀 다른데, 주차장이 좀 넓은 데면은 갖고 올 수 있고,
어.
어,
좁으면은 거기도 못 갖고 와요.
아, 그 민원인들이 또 주차할 수
네.
그쵸, 그쵸.
있는 공간을 확보해야 되니까.
근데 저도 행정복지센터에서 일할 땐 주차비를 따로 내진 않았어요. 여기는 이제 시청이니까 공간이 너무 부족해갖고 경차는 오천 원.
음. 음.
아,
음.
경차라서 오천 원인 거고 이제
아.
음.
다른 차는 만 원이에요.
사실 주차비 한 달에 오천 원이면 싸긴 싼 거죠.
괜찮죠?
예.
예.
하루에 백 얼마인 거잖아요, 그죠? 예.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서울시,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 사실은 좀 예민할 수 있는 얘기였는데 공무원들이 도와주셔서, 자, 실제로 공무원들이 어떤 월급을 받고 어떻게 또 뛰어가는지, 예, 그걸 저희 한번 알아봤습니다.